98. 내가 산을 향하여. 김영기 곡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. 천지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. 예, 이 찬양을 부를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왜 산을 향하여 눈을 들까? 왜 산을 향하여 눈을 들까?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내려오십니다. 이게 올라가신 그대로 감람산으로 예수님께서 내려오시는데, 바로 그 감람산, 그 산을 향하여 예수님이 계신, 내려오신 그 예수님, 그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이 아닐까. 이러한 생각을 합니다. 그 생각으로 이 찬양을 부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 즉, 예수님께서 이제 오실 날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가까이 왔는데 예수님이 그대로 그대로 이스라엘의 그 감람산으로 내려오십니다. 그래서 그 내려오시는 그때 딱 그분의 발이 딱 감람산에 닿았을 때 지진이 일어나는데, 감람산이 쪼개지면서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지진이 일어나죠. 그렇지만 그러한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기 때문에, 우리의 도움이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는 그러한 시각적인 생각, 묵상, 그런 것으로 이 노래를 다시 한번 생각해서 불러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스라엘을 여행을 하더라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, 감람산을 또 가보지 않는 사람은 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분은 그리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우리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은 바로 그 생각을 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그 감람산, 그 산으로 향한다는 것이죠. 예? 예? 노트북이 좀 delay 돼도 녹화가 delay 되어서 이상하게 들려도 배속이 틀려도 이해해 주십시오. <clears throat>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. 천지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.
다 버리고 안 식어.
이상. 그 재림하신 예수님이 감람산에 섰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? 그분이 우리의 도움이기 때문에. 그래서 산으로 향하는 것이죠.